제이랑 좀 같이 있어야지. 지금 이제 시간 별로 안 남았는데. 이제 27분 남았네요.
네, 여보세요?
제이야, 시간이 이제 별로 안 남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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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 제이 옆에 있어 주려고.
아니, 어, 아, 그래? 아니, 혹시 바쁜 거 있으면은 그거 해도 괜찮아?
아, 그래?
응, 응, 응.
제이야, 그래도 하루였지만 좀 제이랑 같이 이렇게 일일 남친 해서 정말 좋았어.
응, 응. 나 좋았어. 고마워.
그래도 뭐 우리 뭐 아니 남남 되는 거 아니잖아, 그지?
응,
우리 오빠 동생 사이니까, 그지?
응. 나랑 하루 동안 같이 데이트하고 이야기해줘서 고마워. 오늘 하루 못 잊을 거야.
제이야.
응.
그럼 수고링, 양파링, 오징어링, <laughs> 닝기리 닝닝.
끝났는데.
제이야 연락할게.
응.
여보세요?
응. 하나 얘기 안 했던 것 같아서.
뭔 얘기를 하네.
사랑해, 자기야.
제이야.
응.
오키도키 나이키.
<laughs>
겐지님 여기, 여기, 여기.
예.
예.
아, 저 계단 있구나. <laughs> 아, 시야 이슈. 예.
저기 음표 보이시죠? 절로 가시면 돼요.
제이야.
왜 그러냐?
양? 용돈 달라냥. 용돈 받으러 왔다냥.
얼마 주면 되냐?
어제랑 똑같이 줘라냥. 이제 한 10분 정도 남았네.
그러네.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갔네.
그러네.
제이야, 나 어깨 졌잖아.
음. 이거 어떻게,
아야, 괜찮아. 어깨뽕 있어가지고. 제이는 뭐 어땠어?
나는 한없이 그냥 행복하기만 했어. 그냥 뭘 하든 오빠랑 같이 항상 있을 수 있었고,
아, 그치. 나도 좋았어, 제이야. 진짜 좋았고.
그랬어서, 12시 지나면은 우리 진짜 끝이야?
12시 지나면 뭐 예전처럼 돌아가는 거지. 오빠 동생으로.
난 아쉬운데, 오빠는 안 아쉬운가 봐.
오빠 지금 안 아쉬워 보여? 제이야?
잘 모르겠어, 사실상. 어떤 마음인지.
제이야, 너무 서운하다 그렇게 말하면. 용돈을 못 받잖아, 제이야. 이제 용돈 못 받으니까 아쉽죠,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예, 용돈 못 받는 거 30억 좀 까비 알론소. 제이야, 정말 아쉽지 진짜.
음,
아직도 오빠가 좋니?
당연하지.
아, 여자들이란. 일단 오빠 진짜 너무 좋았어. 오빠도 진짜 너무 좋았고, 잠깐 1일이었지만 오빠 좋아해서 고맙다.
오빠 그거,
우리 12시 지나면 오빠 동생인 거지?
그렇지.
뭐 오빠 피하거나 그러면 안 돼.
알겠어.
자주 연락하고, 제이도.
음, 내가 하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게 있는데 해도 돼?
어? 뭐?
따뜻한 포옹. 고마워. 정말 즐거웠어. 이제 갈까?
제이야, 이리 와봐.
응?
제이야, 고맙다.
어, 음?
자, 이제 돈 뽑으러 가자.
12시네. 어제 내가 얼마 줬더라?
어제 30억 받았거든?
응,
제이가 주고 싶은 만큼 줘. <laughs> 제이야, 18원?
응.
18원 들어 입금됐는데?
내가 12시 전에 준다 그러지 않았어?
제이야, 갑자기 왜 그래? 좀 낯서네, 오늘?
응?
그럼 제이야, 오빠 갈게? 방망이 내려놓으시고요, 방망이 내려놓으시고.
음.
예, 예.
아, 가지 말게 한번 막아보죠.
<laughs> 아, 잠깐, 잠깐. 제이야, 무슨 소리야, 이게? 제이야. 제이야, 오빠 야만용사야?
음. 야만 연서.
프린트 돌아, 여기서?
아, 좋게 된다는가?
프린트 돈다?
우리 사유지 안에서?
아니, 휘두른다는 건 아니고. 제이야, 그 오빠가 일 있어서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이분은 뭐야? 이분 좀 치워줄래? 이분은 백사의 분 아니야?
네, 아는 동생.
아, 그래?
백사예요.
제이 오빠 가도 되는 거지, 이제?
응?
저 밖에 분은 왜 총을 들고 있나?
뭐야?
아, 잠깐만, 제이야, 이게 뭐 좀 12시 지나고 오빠 김장 담그는 거였어, 설마?
음.
아니, 아니지?
아니, 마지막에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얼마를 줄까? 살짝 50억까지 줄까도 생각을 했거든?
제이야.
근데 나는 스거린 양파링이 마음에 안 들었어.
<laughs> 아, 그거, 제이야, <laughs> 아, 잠깐만.
데리고 가죠, 저희? 데리고 가서 이야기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나를 데려간다고? 제이야, 이거 무슨 소리야, 또. 그 수고링 양파링은 내가 아는 꼬마 양반이 알려줘가지고 잠깐 쓴 거지. 이거 혹시 화가 났어, 그것 때문에?
아니, 화는 아니고 약간 난 진심인데 오빠는 뭔가 장난 느낌?
아니야, 제이야. 오빠가 뭐 장난이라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제이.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1절까지만 했으면 어느 정도 봐줄만 한데 갑자기 뒤에 뭐라 했더라? 오징어링 링미리밍미? 어, 잡아, 잡아, 잡아.
<laughs> 아, 잠깐. 아, 문이 잠겼네. 아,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좀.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예.
화장실
<laughs>
뭐 문이 안
여기 있는데?
아, 야, 저 문이.
열리는데.
아, 잠깐. 아, 화장실 여기 있어?
응?
<laughs> 아, 제이야, 잠깐만. 이거 화장실, 남자 화장실이야.
응?
예, 남자 화장실. 오빠
아, 그래요. 그러면 지켜보고 있으세요? 응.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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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나 지금 화장실이라서.
화장실?
화장실. 이게 화장실인데 휴지를 내가 안 가져와가지고 혹시 휴지 좀 갖다 줄 수 있어?
어, 어. 어딘데?
여기 그 다이소 화장실이거든.
다이소 화장실?
다이소 화장실.
알았어.
다 들리는데.
<laughs> 아, 이게 그 제가 좀 오래 용무를 좀 보내요. 예, 선생님. 아, 죄송합니다. 예, 제가 이거 계속 나오네. 어우, 뭐야, 계속 나와 이거. 어우, 와, 어우, 계속 나와. 이거 멈추지가 않네. 아, 잠깐만. 아, 금방 끝내, 그냥 금방 끝냈는데 이게 계속 나오니까. 아, 이게 지금 멈추지가 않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좀만 빨리 또 끝낼게요.
자니님, 일반 인턴 정도 되는 사람은 김장 비용이 얼마 정도 되나요?
네네. 일반 시민집 같은 경우는 3억이죠.
3억이구나.
황비바만 납시오.
응?
뭐야 이거.
네, 무슨 일이시죠?
데려갈 사람 있어서.
뭐야, 이게. <laughs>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잠깐만.
음, 아, 문 열어드릴게요.
<laughs>
네, 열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뭐였지?
여기 안에 있어요? 여기 안에. 언니 여기 안에.
아,
응, 응.
나이 왔어?
어, 뭐해?
아니, 이제 가려고 하는데, 뭐,
그 혹시 나양님, 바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바람이요?
네.
바로 놀 수도 있죠.
바람처럼
어?
따라 나와.
왔다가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죄송하지만 비컨 좀 써도 될까요?
네, 쓰세요.
감사합니다. 일로 와.
오지.
아, 이게 디아블로를 하다 와가지고, 예.
옷은 왜 이렇게 다 뜯어먹었어?
<laughs> 아니, 아, 디아블로 하다 와가지고, 나영아.
결국 죽으러 가는 것 같은데.
야만용사 옷이라고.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네.
와, 개 반하겠다.
몰래 쫓아갈까? 검은 차로 스타렉스 뽑아줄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어제 빨리 타! 저 놓치면 안 돼.
재밌었어?
<laughs> 어?
잘 놀아주고 왔어?
<laughs> 아니, 너라, 소원권이니까 그래도 이게 좀 어기면 안 되는 부분이잖아. 그래서 그런 거지.
음. 어린애 만나니까 좋지?
<laughs> 아니, 아, 나영이도 어린데 뭐.
조강지처가 최고다.
이때 20살 만나지 언제 만나겠어.
<laughs>
대답.
그치, 그치.
12시 지났는데 뭐해? 거기서?
아니, 그, 약간 좀 얘기 좀 하고 있었지. 근데 화장실에 휴지가 떨어져가지고.
아, 끝나면 당장 내 옆으로 왔어야지.
맞지, 맞지. 바로 연락하라 그랬지, 나영아, 내가. 내 계좌번호가 좀 이슈가 생겨가지고.
나도.
어?
번호 다시 저장해.
아, 번호 바뀌었어? 나영이?
문자 뭐 보냈다던데 나 못 받았는데?
아, 진짜. 아, 그래?
어,
아, 이거 별거 아니야. 그 별거 아니니까 뭐 신경 안 써도 되고.
다시 저장해.
알았어, 알았어. 뭐 신경 안 써도 되는 거라서 뭐 굳이 뭐.
뭐 했었어?
아니, 뭐 그냥 뭐 드라이브 하고 뭐. 아, 혹시 나 새로 차 하나 뽑았는데 보여줄까, 나영아?
응, 봐봐.
차고로. 네, 핑 찍을게.
하양,
<laughs> 나 숨어.
아니, 누구? 저
왜
나 숨어,
해외에서
따라와?
숨어, 숨어, 숨어.
와서 영어 잘 몰라요.
왜 따라온대?
돌핀 서버 지리 잘 몰라서 그냥 앞차 따라 왔어요.
아, 볼일 끝났으면 가세요.
아, 알겠어요.
오, 예쁜데?
아, 이뻐? 아, 나영아.
아,
내려봐. 그렇게 타는 거 아니야, 이 차.
그럼? 뭐야?
타.
어, 이런 것도 배웠어?
<laughs> 아이, 뭘 배우기는.
응,
젠틀해졌다고 할까? 뭐 그런 거지.
많이 변했네.
나 차 어때, 이거? 나영아?
예뻐.
잘 봐.
오, <laughs> 멋있는데?
아, 좀 깐지 좀 나나, 이거?
응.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사귀는데 뭐 데이트 같은 걸 안 한 것 같네?
어. 아, 요즘에 뭐 일이 나도 바쁘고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좀 그런 게 있었던 거지, 뭐.
그치?
아, 그럼.
아니, 뭐, 삐졌다는 소리를 들어서.
어? 아이, 뭘, 아, 내가 뭘 삐져. 나영아, 나도 일에 치여서 좀 정신이 없었는데.
그럼, 그럼.
아이, 그럼, 나영아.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저기.
저 사람들 누구야? 자꾸 쫓아오는 거야? 저 누구세요? 저기요.
여기 처음 입국한 외국인입니다.
아, 외국인이요? 아유.
저 갈길 가야 합니다. 이게 차선 맞춰주십시오.
아, 먼저 가세요.
예, 가세요, 가세요. 뭐 아는 사람이야, 나영아?
아니? 아까부터 따라오던데?
아, 진짜?
근데 내가 갈 길 가라고 했거든.
왜 그러십니까?
나영아 잘했지?
어.
걸리적거리길래.
걸리적거리는 건 눈앞에서 치워야지.
<laughs> 역시 나영이야.
뭐야, 왜 자꾸 따라와?
아, 저기요, 아저씨! 저기요, 아저씨! 왜 따라오시는 거예요?
연료가 없습니다. 갈길 가십시오.
아, 연료가요? 약간 좀 목소리가 다른 나라 사람 같지가 않은데?
예. 빙쿨 노네는, 빙클 노네장.
<laughs> 뭐라?
아, 와실사사신다로.
다른 사람 맞구나.
아, 워싱 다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겁나 웃기네.
아, 다른 나라 사람 맞네. 어.
아, 맞네.
사다리 타기 한번 해보러 갈까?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여긴가 보다. 와, 저기 사다리 저기 있다. 이거 해보자.
어, 렉 걸려.
지금 이슈가 있어가지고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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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너 어떤 캐릭터야 이거? 둘 중에 하나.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이거 화면 보여주면 안 되나, 이거? 물어봐야겠다, 이거.
모습이 왜 이래 많이 바뀌었어요?
LA 좀 갔다 왔어.
저 거지 양반.
아니, 바싹 타고 왔네요.
누구세요?
아, 거지 양반 저 김갠지, 김갠지.
잠시 엄크.
<laughs>
이거 근데 가능해?
관리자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이 사람들 뭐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 아, 저 아저씨.
예.
<laughs> 혹시 저거 사다리 타기 제가 방송한 사람인데
예. 예. 사다리 타기가 뭐예요?
저 앞에 사다리 타기 새로 나온 것도 모르네 이 양반이. <laughs> 관심이 없네, 관심이 없어. 저 사다리 타기 새로 나왔어요. 저 사다리 타기 보이죠?
아, 예, 그 얘기는 들었지.
예, 저거 이거 뭐 해도 되나 모르겠네 이거.
모르겠는데. <laughs> 잠깐만, 이거 수건!
<laughs> 아, 수건님이 지금 안 계셔가지고.
수건씨!
외국인 아니었어?
<laughs>
노네 임상.
어, 好喜欢。
와타시와 저, 사다리 데스, not play, 오케이?
죄송한데 <laughs> 영어로 쓰신, 아까 중국어 쓰지 않았어요 저분?
Me too.
아, 저는 오사카에서 왔습니다. 그, 뒤에,
계속 얘기하세요.
나마에와 not play this.
아, 상관없다고요?
나라면 안 한다고.
아, <laughs>
오마에와 bad play this.
아, 배드 플레이? 안 좋은 선택이다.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하겠습니다. 예.
Yes, ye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자꾸 왜 여기까지 또 따라왔네? 잠깐만, 이거, 여기.
아, 여기가 메인 차고인가?
아, 여기가 메인 차고, 예.
아, 여기가 필수 관광지라 여기 한번 들려봤는데.
돌핀 서버 처음 오셨구나.
맞습니다, 맞습니다.
관광 잘하시고 저쪽 가시면 또 저희 또 광장도 있고 하니까 노셔.
아, 오케이 です.
Thank you very much です.
<laughs> 영어랑 일본어로.
뒤에 누구야?
아, 일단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오케이 です.
<laughs> 오케이 です가 뭐야? 나영아, 나 차 뽑아올게.
음.
저 거자씨.
왜?
스킨 잘 어울리시네.
네, LA 좀 갔다 왔어요. LA 거지한테 좀 배워왔어. 유학 좀 하다 왔어.
요즘 뭐 하고 사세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요새 저희 가족을 늘리고 있어요.
가족이요?
너 우리 가족 건들면 죽는다.
<laughs>
너 우리 가족 진짜 대가족이 됐거든. 너 건들면 죽는다 진짜로 이제.
아, 죄송한데 뭐 가족이 있어요? 가족이 있는 거 맞아요?
일단 내가 할아버지 독고거지. 그 다음에 첫째가 허니바론, 허니론. 둘째가 남궁 찹쌀. 그렇지, 찹쌀잉. 잠깐만, 잠시 엄크.
아니, 엄마 옆에 있는데 그런 목소리로 지금 대화하는 거예요? 대단하네, 저 양반도. 아, 리부팅하네. 나영아, 타타. 오늘 리부팅을 좀 자주 하네요. 예.
오, 맨날
<laughs> 맨날 리부팅이래, 누구야?
아, 오빠. 오늘 하루 리드 좀 해봐.
갑자기, 아니, 근데 이게 좀 리드를 하고 싶은데 서버가 또 리부트이네. 이게 또 아쉽게.
아, 그러네? 오빠, 나 뽀뽀하고 싶어.
뭔 소리야, 누가. 아, 저, 나영아, 뽀뽀?
응? 왜 못해?
아니, 뽀뽀 할 수 있지. 아니, 뽀뽀 할 수 있는데 갑자기 뽀뽀를 해주고 싶은 거야? 아니면 뽀뽀를 받고 싶은 거야, 나영아?
내가 해줄게. 아, 오빠가 해줘.
아, 내가?
응.
뽀뽀를, 나 그럼 뽀뽀 해줄게, 오빠가.
응.
<clears throat> 뽀뽀 해줄게, 나영아.
뭐야? 한 거야? 아,
아, 왜, 나영아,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할짝거려?
아야, 지금 물 먹고 약간 좀. 아, <laughs> 할짝거리는 게 아니라.
아, 아,
뽀뽀 간다, 나영아.
아,
아, 나영아, 괜찮아? 아, 나영아, 아, 좀 너무 친하게 했나? 미안해, 나영아.
아, 많이 고팠나 봐.
<laughs> 아니야. 아, 고픈 게 아니라, 뽀뽀해달라고 하니까. 이제 리부트 하니까, 이제 게임 끄자.
음, 음, 음.
소원 지킨 거 아니에요?
응? 약간 그냥 가질 수 없으면 부셔버리려고요.
그거 왜 부셔? 가질 수 없으면은 멀리서 지켜봐야 되는 거 아니야?
왜요? 항상 지켜보만 보가지고 이번에는 한번 부셔봐도 되지 않을까?
가지지 못하면 부숴버리는, 그거 맞는 거야, 그거?
저 한 번도 이래본 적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아, 진짜?
음.